또 편집 영상 보다가 처음 라이브로 뵙게 되니까 신기하네요. 경스님 처음 오셨나요? 어떻게 뭐 교회식대로 한번 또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드려요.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아시는 분이 나이트에서 테이블에 앉았는데 아파트 옆동 주민이셨대요. 야, 이거 참 정말 나부끄러운 상황이네요. 저희 어디서 많이 본 적 있지 않아요? 그래서 아유, 그 멘트 구식이에요. 204동 맞죠? 그래서 야, 골치 아프네요. 술 먹다가 이제 뭐 아파트 상가 관련 이슈도 나오고 재개발 이슈도 좀 얘기를 나누고 하다 보면은 좋은 분위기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. 나이트가 또 아파트 상가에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좀 멀리 나갔을 텐데 또 이렇게 만나 버린다. 상가에 나이트가 있어도 재밌겠네요. 그거 관리비에 들어가나요? 주민들은 기본 안주 50% DC 해주고 잠은 못 자겠네요, 아파트 주민들이. 여러분들 그 혹시 여러분들이 사는 아파트가 얼마나 뭐 격조가 높은 아파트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뭐 아파트 뭐 좋은 데 살면은 아무래도 뭐 자 머시기, 푸르 머시기, 뭐 롯데캐 머시기 뭐 이런 느낌일 거 아닙니까? 근데 그런 아파트들은 제가 좀 멀리서 이렇게 보면서 느꼈던 것들은 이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내가 뭔가 거수자가 된 것만 같은 느낌? 거동이 수상한 사람이 된 것만 같은 느낌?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헬름 협곡에서나 열어줄 법한 성문을 이렇게 달아놓고 앞에서 관리사무소 아저씨가 어떻게 오셨습니까? 걸어왔죠. 그냥 한번 둘러보고 싶은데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. 이런 배척되는 느낌을 많이 느꼈었는데 그 옛날에는요, 좀 그레이드 좀 내려봅시다. 푸르지오나 자이 이런 데서는 그림이 잘 안 그려지고 현대 아파트나 현대, 럭키, 태평양, 뭐 반도건설 여기까지 내려오면요, 어떤 게 있냐면은 아파트에서 축제를 해요. 나이트클럽까지는 아닌데 아파트에서 잔치를 해요. 아파트 잔치 가봤어요? 대우 아파트 포함, 대우 금성까지 포함이야. 요 정도 라인업에서 보통 관리사무소 앞이나 제일 터가 큰 데 있잖아. 소방차 들어오는 큰 터에서 그 이동식 천막을 이렇게 치고 부녀회에서 와가지고 떡볶이를 하고 육개장도 좀 끓이고 전 부치고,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. 진짜 있어요. 아파트 잔치예요. 아파트 잔치. 오일장 이런 것도 아니고요. 아파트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노래자랑도 하고 가수도 오고. 근데 가수를 부르면은 조금 비용 나오는데 약간 이미테이션 가수. <laughs> 싸이가 오는 게 아니라 싸이버거님이 오신다든지 약간 이런 느낌이죠. 약간 뭐 이미테이션 가수 아니면 뭐 지역 향토 가수 약간 이런 분들이 좀 오시고, 그래서 꼭 이제 기성곡을 부르죠. 나훈아 노래 하나 부르고 뭐 송대관 노래 하나 부르고 마지막에 자기 노래 하나 부르고 약간 이런 식으로. 자, 우리 현대아파트 주민들 다 같이 소리 질러! 따라라 따라라라라.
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.
하고 이제 마지막에 이번에 앨범 나온 신인 가수 누구누구입니다 하면서 막 자기 트로트 노래 한 개 딱 부르고 내려가 그런 느낌들. 그래서 아파트 잔치라는 게 추첨도 해서 추첨 뽑기 해가지고 그걸 뭐라 그러냐 저기 통장이라 그러나 하여튼 그런 분들 나와가지고 선물 뭐야 애들 뭐 자전거 김치냉장고 하여튼 뭐 그런 것들 쌀 20kg 막 쌀 20kg 같은 거 있었어. 쌀. 야, 시장님이 왔어요. 그쵸, 선거철이었다. 그 선거철일 때는 또 아파트 잔치할 때 지역구 후보들이 오기도 하죠. 그만큼 이렇게 좋은 찬스가 또 어디 있습니까, 그죠? 그랬어. 요즘에는 뭐 코로나도 거치고 했으니까 그런 것들을 사실은 생각하기가 힘들고 플러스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잖아요. 뭐 삭막하다 어떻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그냥 시대의 흐름이 너무나 개인주의로 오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옆집에 뭐 윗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죠. 제가 초등학교 때는 깜빡하고 열쇠를 안 가져오면은 그냥 아래층 아주머니 집에 가가지고 그냥 TV 보고 있기도 했었어. 엄마가 데리러 오죠, 퇴근하고. 그런 것도 가능했었다. 초딩 때는 이웃끼리 다 아는 사이였는데 그런 시대가 있었죠.